오빠, 오빠는 키가 몇이야?
오빠? 오빠 키? 백칠십삼 정도? 아이, 그럼 오빠도 남잔데. 당연히 백칠십은 넘지.
당연히 백칠십은 넘지. 당연히 백칠십은 넘지.
여보, 나왔어. 헉! 뭐야? 자기 왜 그래? 이게 뭐야? 괜찮아? 어떡해?
게임을 시작하지. 남편의 키에서 칠십을 뺀 수를 스스디 루나 모션데스크에 정확히 입력하시오. 기회는 단 세 번, 틀리면 네 남편은 죽는다.
남편 키에서 칠십을 빼? 그럼 자기 키가 백칠십삼이니까 그러면 백삼, 백삼, 어, 백삼.
정답이 아닙니다.
아, 어떡해. 백칠십삼 아니야? 그럼 한 백칠십이? 이, 이, 이. 백칠십이 정도 되겠지, 그치? 그러면 백칠십이. 어, 그러면은 일 센티미터만 더 이렇게 내려.
정답이 아닙니다.
어, 뭐야? 백칠십이도 아니었어? 그러면 뭐 한 백칠십은 되는 거지, 그치? 아, 맞아, 아니야. 백칠십. 그럼 한 백, 백.
정답이 아닙니다.
응, 응. 어떡해! 어떡해! 어떡해!